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제압이 이렐한테 들어가냐. 미드에서 하면 안 좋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씨.
포탑을
우리는 약자.
이거 잘못하면 뒤질 것 같아서. 나이스! 이걸 들어와줘?
제압되었습니다.
야, 가자!
아군이
데마시아! 잠깐만, 나 평타를 자꾸 어디 치는 거야?
데마시아는 하나다.
억제기가
Nice quadra 아니냐, 이거? 이렐리아 가인이다. 이거 잘해야지.
나쁘지 않군.
아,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렌을 사랑하는 사나이 진짜 가렌입니다. 네, 지금 제가 다이아 1 75%까지 하이 티어를 갱신했어요. 제가 이기면 20포인트를 주거든요. 그래서 두 판 이기면 마스터였는데 한 판 져가지고 지금 다이아 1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황폐하의 이름으로
50%인데, 네, 지금 상대 top은 아칼리가 나왔고 난입 발분 가렌으로 아칼리를 한번 상대해보겠습니다. 원래 제가 트포 스타일이긴 한데 이 아칼리 상대로는 또 발분이 좋기도 하고 저는 뭔가 난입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
전파하리라.
잠깐만, 브랜드 정글 뭐야? 저거 맞냐? 다시 하게 나오고 그런 거 아니겠지? <clears throat> 뭐 어쨌든 가렌을 꺼냈습니다. 꼭 이겨야 되기 때문에 지금 3연승 하면 그래서 마스터예요, 결론은. 이 스킬을 1레벨에 찍었으면은 보통 평 2평 하면 leash 할 때 좋습니다. 이게 정복자면 지금 내가 1레벨에 붙었을 텐데 난입이라 사실 룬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내가 강철 가시 채찍이 나오기 전까지는 난입을 터뜨리기가 힘들어. 그래서 룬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사실상. 정복자를 안 들었기 때문에 딜교환이 약할 수밖에 없어. 조심해라 니달리아. 아칼리 할 수도 있다.
거기다.
오케이. 미드가 좀 조심해야 될 텐데. 이렐리아 키우면은 힘들거든. 근데 뭐 내가 침묵 걸면 되긴 한데 저런 물몸 챔피언 한 애들이 이렐리아 상대를 잘 못하더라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발분 잡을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뭐 니달리한테 킬을 주고. 좋아요 좋아요. 3대0 출발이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bottom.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제압이 이렐한테 들어가냐. 미드에서 하면 안 좋은데. 이렐 쪽 교전은 진짜 조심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결정한다.
니달리랑 제이스가 둘 다 물몸이기 때문에. 아, 저거 봐 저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두려워 마라.
아,
내가 간다.
나를 키우라고 멍청한 새끼들아.
제발 여기가 딜교 한 번만.
과감하게, 정의롭게.
확고한 의지로
아, 궁이라도 찍을걸. 아, 그래 한 번에 붙었어야 됐는데 못 붙었기 때문에 딜 넣을 그 건덕지를 줬죠, 아칼리한테. 나 너무 못하긴 했다. 한 번에 뺐어야 되는데 붙었을 때. 어쨌든 뭐 카이사 쪽에 싫든 내 쪽에 힘을 싫든 사이드에 힘을 실어야 돼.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씨, 제이스도 이렐리아 없어서 힘들어하고. 따이겠냐? 이거 안 따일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이렐리아 W 개오바다. 터졌네. 심하게 터졌네 그냥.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두에 서겠다.
아, 저만 있었으면 땄는데. 까비. 죽어라 그냥 아칼리야. 정글 올라오나? 어, bottom인 것 같은데. 나 거의 못 따라간대 이달리아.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대의를 위해
나이스. 솔킬. 아, 솔킬은 아니네.
안녕하세요.
일단 뭐 땄죠?
돌격!
야야, 자비 좀. 아, 진짜 씨. 뭐냐 얘는?
데마시아는 하나다.
부캐도 아니고 뭐하는 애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두려워 마라.
아, 진짜 도라이네.
내가 간다.
적이 당했습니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학살 중입니다.
아, 얘 근데 브랜드 정글 만나고도 게임 져야 되는 게 진짜 개억울하네. 순수 미드똥이 너무 심해. 내가 왜 1-3-1을 하고 있어야 돼 이런 판에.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아, 뭐하냐 마오카이야. 빨리 안 나오고. 아, 진짜 얘네. 아, 또 난리 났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정의를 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또 어거지로 다이브 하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에반데 제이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라인 태우는 사악한 이렐리아 보소. 아니 근데 팀 편차가 왜 이렇게 심하냐? 정글도 에메랄드야. 생배 배치 듀오인데 정글 미드. 아씨. 아, 못하는 듀오들이 게임 다 말아먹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데머스요. 11승 0패인데 하필 이 판에 이러냐고 얘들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렐리아가 아직도 700원이 안 찍혀있는 게 코미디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야, 너무 막강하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너 자신을 믿어라.
타워를 껴도 죽어 저 이렐리아는.
눈도 깜짝하라.
적을 도저히 막을
보라. 불격!
아, 난리 났네.
데마시아
나이스 발분. 아, 그냥 라칸 궁으로 잡자. 어쩔 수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도망, 도망. 나 빼야돼. 야, 이렐리아 왔다. 이렐리아 왔다. 공포가 왔다. 공포가 왔다. 카이사만 죽어. 그래, 다 따고 죽어.
더블 킬.
우리가 곧 정의다.
야, 나 가도 뭐 안 될 것 같은데? 카이사 super kiting.
전장의 화신이에요.
아, 이거 안 되네, 안 되네. 아, 이렐리아 너무 무섭다. 미쳤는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포탑
야, 이거 열정의 검 패스하고 그냥 방템 바로 뽑아야겠다. 뭔가 여유가 없어. 이렐리아가 너무 커서 내가 열정의 검 들고 뭔가 휘저을 그럴 여유가 없어. 이게 난입이 팀이 터지면 진짜 개쓸데없는 룬이에요. 딜도 안 되고 내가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데 한타 때. 그래서 난입이 좀 힘들어. 우리 팀이 망해버리면. 아, 이렐리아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망했다. 이렐리아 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궁도 찍고 싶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잘못하면 뒤질 것 같아서. 나이스! 이걸 들어와줘? 나 궁 있어 이래라. 내 마스야. 어, 1,000원 너무 달아? 이렐이 내 궁 생각을 안 했네. 나이스. 난입의 발분 좋았는데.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씨, 전멸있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잡아줘. 도끼 노플. 하...
더블 킬.
이렇게도 이렐템 따라잡기 힘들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거 창 한 대 맞추면 잡을 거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참 힘들게 잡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백만 21, 백만 22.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1일 엔딩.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왜 이렇게 쓰냐? 얘 안 센 타이밍이 없냐? 빈틈도 안 줘, 이렐이. 아까 나 내궁에 죽은 거 그거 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는 판이면 KDA라도 줘야 되는데 이게 뭐냐? 좀 잡아라, 점화 걸었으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야, 어떻게 어떻게 버티고 있긴 한데 빡세다잉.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침묵 5초야 제발 얘들아.
대의를 위해, 정의를 위해.
나이스! 정의를 위해! 또 1,000원. 근데 이렐리아한테서 오늘 2,000원 벌었다. 나도 leveling 잘 된 편인데 2렙 차는 거네. 아칼리가 진짜 못하는데. 라인전 때만 나 솔킬 하나 딴 거 그거 하나 잘하고. 야, 지금 try 해야 될 듯.
너 자신을 믿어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눈도 깜짝 안
아, 에반데.
전진!
야, 가자!
아군이
데마시아! 잠깐만, 나 평타를 자꾸 어디 치는 거야?
데마시아는 하나다.
억제기가
Nice quadra 아니냐 이거? 아, 아니네.
제압되었습니다.
야, 내가 궁을 근데 기가 막히게 잘 썼다 얘들한테. 솔직히 인정?
멋있어요.
야, 바론의 장로다. 이거 무조건 밀고 나가야 돼.
포탑을
내가 난입이라 후반 한타 어그로 핑퐁이 좋거든. 최대한 멀어지자, 멀어지자 우리 팀한테서. 브랜드 궁 이렐리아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가렌궁이야. 이게 가렌이야. 가자, 가자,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땅에 희망을
나이스. 야, 나 1호씩만 줘라. KD 4 찍자. 아, 잠깐만, 나 죽겠는데? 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얘들아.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근데 이거 마지막 기회인데, 솔직히.
확고한 의지로
아, 풀이 있었더라면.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아, 야, 잠깐만, 야, 너무, 너무 쫄린다, 이거. 이렐리아 이거 아래 안 되나? 아래 안 되나?
전진!
이건 뭐. 마지막이다, 이거. 진짜 마지막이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니언! 미니언! 아, 한 시간 급한데. 야, 씨발, 가자. 이거 뭐냐, 이건? 넌 뭐냐? 넌 뭐냐? 이렐리아 가인이다. 이거 잘해야 돼. 아, 이걸 이기네! 씨. 와. 야, 나 이거 진짜 멘트도 잘 안 치고 개빡김했다, 진짜 이거. 와, 나 이거 카이사 줄게. 카이사 kiting 너무 잘하더라. 야, 근데 그 top 차이. 진짜 top 차이. 아칼리가 너무 못해, 근데. 일단 뭐, 니달리 잘해. 니달리가 제일 잘하긴 했어요. 얘네 둘이 듀오인데, 일단은. 야, 너는 고이 비딩 제재 바랍니다. 이렐리아가 아까 그 내 궁에 갑자기 터졌을 때 그게 좀 컸어. 얘가 갑자기 훅 들어왔을 때 게임 내 최다 킬 먹었어. 하다 보니까 난입으로 어그로 잘 뺐죠. 그리고 진짜 아, 이렐리아 아까 한 번 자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뒤에 한타 할 때도 침묵 먹이고 궁 먹이니까 이렐리아 또 자르고 36분 게임한 거 치고 철거를 그렇게 많이 터뜨리지 못했는데 아, 폭풍의 결집으로 공격력도 많이 올렸고. 야, 나 이거 진짜 와, 여러분들 이걸 이겨버리네. 스탯 어떻게 나왔을라나 능력치. 나 좀 힘들만 했어. 아칼리한테 솔킬 따이고 처음에 잘못해가지고. 마지막 가렌의 스탯. 야, 딜 405, 공격속도 1.73, 탱 192, 마저 157, 이속 거의 500. 야, <laughs> 이건 뭐 체력 4700. 아, 이렐리아가 손을 못 쓰는 그 구간까지 가서 우리가 잘 버텼어. 예, 억제기 하나에서 잘 버텼어. 억제기 하나 밀는 거에서. 와, 이거 진짜 근데 아, 이거 진짜 마스터 가라는 신호 아니야? 어? 가보자고.